저번 시간에 접두어로 매우 중요하게 배운 게 뭐였죠?
ES?
네? <laughs> 그거는 그 전에 배운 거 아닌가? 네, <laughs> 그 전에 배운 것 같아요. 자, en이라는 접두어가 있고 얘가 재밌는 게 접미사가 되기도 하고요. 얘는 특징이 있어. 보통 접두어는 뜻만 가지고 이제 그 뉘앙스만 가지고 단어에 붙는데요. 이 친구들은 자, 품사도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뭐 100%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을 만들어주는 친구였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봤었는데 좀 대표적인 것만 보자면 in 다음에 자, large를 붙이면 무슨 뜻이 되죠? 자, 한 명씩 돌아가면서 물어볼 거야. enlarge는 예성아.
확장시키다.
그렇지. 확장하다. 그래서 크게 하다인 거야. 별거 아니지. 자, 그 다음에 책에 없는 것도 있어. endanger. 요거는 민재. 무슨 뜻일까?
위험하게 하다.
그렇지. 위험하게 하다. 위험에 빠뜨리다 이런 뜻이야. endanger. 별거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내가 알려드릴게요. entail. tail이 꼬리야. 꼬리가 있게 하다 무슨 말이냐면 수반하다 라는 뜻이에요. 어떤 일이 같이 일어나는 거야. 꼬리처럼 나한테 꼬리 물듯이. 그래서 얘는 수반하다 이런 뜻, 이런 단어도 있고요. 얘는 책에 안 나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entitle은 너무 쉬우니까 아, 요거 괜찮네. 자, encode를 민서, encode. code가 뭐야?
음반?
code는 암호란 뜻이에요.
아, 아무되게 하다.
encode는 그렇지. 그래서 암호화하다라는 뜻이에요. 암호화하다라는 뜻이 encode예요. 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앞에 붙는 건 이 정도로 보고요. 뒤에 붙는 게 진짜 진짜 사실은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를 바꿔놓는 경우가 되게 많아. 자, 이를테면 strength는 뭡니까? strength는 어? 힘이잖아, 힘. strength가 힘이에요. 이 뒤에 en을 붙이면 strength는
힘, 되게 하다.
힘이 있게 하다라는 뜻이 되겠지? 힘이 있게 하다, 강하게 하다, 강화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자, 반대로 그러면 자, 예성아, weak 무슨 뜻이야? 약한이란 형용사야. weak는
약하게 하다.
약하게 하다. 자, 민재야, broad는 무슨 뜻이야? 어? broad 잘 몰라? 다 몰라? broad? 어허, broad는 넓은이잖아. 자, broad는 그러면 넓게 하다, 확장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럼 이건 알지 않아? 민재야, short 뭐야? 짧은. 그럼 short는 짧게 하다. 간단하지? 자, 그럼 다시 민서야, deep은
깊은.
깊은. 그럼 deep는 깊게 하다.
깊게 하다.
자, 이렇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물론 뜻을 좀 추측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어요. 책에서. 뭐 encourage 용기 있게 하다, 용기를 북돋우다, enforce 시행하다, 집행하다, enhance 향상시키다 이런 건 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추측할 수 있는 건 추측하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몇 가지 일부러 미리 좀 준비해 왔어요. 여러분들이 실제 배웠는데 단어가 등장했을 때 써먹을 수 있는 걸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얘는 여러분들이 실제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확실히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접두어 en, 접미사 en을 붙이면 동사가 되고 뜻은 주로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다.